어? 아이고, 시작됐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정민의 그레이트 게임입니다. 어, 요즘 갑자기 김 감독이 특이한 거를 영상을 해가지고 구경하느라 잠깐 그랬습니다. 나도 이거 한번 댓글을 한번 봐야죠. 어휴, 요즘 잠을 못 자가지고 아주 피곤하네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내 쪽에 나오나? 이상하게 내 쪽에는 안, 안 나온단 말이야. 음. 네, 어디 잘 오셨죠? 아, 벌써 천 명 정도 오셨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 이거 소리가 나간다, 소리. 어저께, 아니야, 수요일날 방송인가? 누가 자꾸 막 제 방송에서 누가 통화한 거 음성 나갔다고 제보하신 분인데, 그거 통화한 거 아닙니다. 그 강수환이 방송 본 거예요. 어. 걔가 재밌는 얘기하길래 그거 보고 있었는데, 여, 뭐야, 마이크가 켜져 있었나 봐. 와, 큰일 날 뻔했네. 어? 음담패설 했으면은. 어, 그런데 그거 내용 한 건데, 그 영상 보던 내용이 그 올라간 거였습니다. 어, 특별한 거 없습니다. 아, 몸은 안 좋아요. 요즘 피티를 하도 많이 하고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 뭐 그 스트레칭, 요가 같은 걸 했더니 아주 빡셉니다. 힘들어요. 예, 몸무게는 안 빠지고 오히려 살이 찌네. 요가, 뭐야, 이거 운동하니까. 예. 하여튼 그런 거고, 어, 그 어떤 분들이 저번 수요일날 방송한 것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아, 저, 저는 변한 게 없는데 왜 그러세요? 어? 저는 걔네들한테 욕을 한 거죠. 욕을. 어, 욕을 한 거지. 뭐 제가 그 지금 하는 거를 바꾸는 건 없습니다. 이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내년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개편할 것인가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느 정도는 가닥을 잡았어요. 근데 이제 실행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일단 좀 보자고요. 뭐 이거 뭐 지치고 상처받은 우리 박사님. 아, 지친 거 없는데? 예. 아니, 안, 안 해도 돼요. 네. 그, 하나도 그런 게 없습니다. 지금 전략적으로 어떻게 좀 할 것인가를 지금 고민 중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하는 거고, 기존의 방식을 바꿔서 하려고 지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성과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은, 어, 제가 예를 들어 목표를 백으로 삼았으면은 적어도 칠십 정도의 성과는 나올 줄 알았는데 오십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랬던 거고, 어, 성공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일단 주제는 대한민국의 전략적 값어치라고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그거는 이제 뒷부분에서 나올 겁니다. 뒷부분. 앞쪽은 다른 얘기를 조금 하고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 국익늑대 티셔츠 지금도 홈페이지에서 하고 있으니까 네이버에 국익늑대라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네, 거기 가셔가지고, 아이고 빠졌다. 많은 그 구매 부탁드리고요. 네, 됐다. 그 다음에 이제 새벽당 저기 당원 가입과 당비 가입을 많이 해주십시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그 제가 어우 더워서 좀 벗겠습니다. 일개 유튜버로는 할 수 있는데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추가적으로 보완하려면은 정당이 필요한데 그 정당은 현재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있는 건 없고요. 새벽당이 지금 반중친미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쪽을 지원을 해가지고 지금 저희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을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어, 이번에도 저기 뭐야 방송에 출연을 했던데 요거 한번 여러분 나중에 보세요. 이 고성국 티비에 잘 드는 칼이 되겠습니다라고 해서 따로 사십팔 분짜리, 아 이십팔 분짜리 요약돼서 나온 영상인데 이 영상을 직접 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중국몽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반중친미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그 이야기를 해놨으니까 봐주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하는 그 이 단체의 목적은 반중친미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건 아실 거예요. 저희가 처음서부터 만들 때 반중친미를 하기 위해서 그 어젠다를 가지고 뭉친 것이고 그 어젠다를 실현하기 위해서 서로 상호 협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호 협조를 하지 않고 반중친미를 하지 않는다면은 같이 갈 필요 없어요. 각자 도생입니다. 예, 그래서 반중친미를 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우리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이 우파 활동이라고 하지만은 제 우파 활동에서의 모든 활동은 저는 정당은 아닙니다만 그 일종의 모임이거든요. 근데 저희의 어젠다는 반중친미예요. 국익을 기초로 한 반중친미. 따라서 국익을 기초로 한 저희의 반중친미 어젠다를 따르지 않는 우리의 우벤저스 멤버가 있다면은 각자 도생입니다. 같이 갈 필요 없어요. 같이 갈 필요 없고 우리는 반중친미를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서로 지원을 해줍니다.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고 그 채널들을 홍보하고 알립니다. 그래서 그 채널이 클 수 있도록 도와주고 같이 식사도 하고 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끊임없이 반중친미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북돋아주는 게 목표예요. 반중친미한 사람끼리 시장경제 원리에서 경쟁 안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니까. 그리고 저 혼자 잘났다고 일을 해봐야 저 하나 쓰러지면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중친미를 하기 위해서 비록 소수지만은 얼마 없는 우리 우파 유튜버들, 반중친미 유튜버들이 여러 명이 있어야 하나가 쓰러져도 나머지가 있고 한 거예요. 이걸 시장경제 원리로 잡아먹고 누가 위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그거는 자멸의 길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그러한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저희가 회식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수라도 부르고 뭐 저기 게타티비 분도 오시고 또 뭐 뭐 뭐 뭐야 그 막 기억이 안 나네요. 막 하여튼 여러 분을 불렀습니다. 이 불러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이제 내년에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도 지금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어, 그 어느 정도 윤곽은 나왔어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고 이제 그거를 어떻게 실천하실 건가는 이제 좀 얘기를 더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얘기를 했고 한 적어도 십이월 삼십일일 이 기간 동안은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토론을 하고 어떻게 우리 반중친미한 유튜버들이 다 같이 공생하면서 살 수 있게끔 하느냐를 굉장히 논의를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고 만들어지면 그때는 저희가 대대적인 홍보를 할 거고, 그렇게 해서 이번처럼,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것처럼 해가지고 어, 우리가 원하는 목표대로 가게끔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어젠다를 실천하지 않고 그냥 우리의 편승에서 이익만 빨아먹으려는 사람들이 있으면 강력히 쳐낼 거예요, 이제는. 네. 우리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이거를 해가지고 물론 돈 벌어야지요. 벌어야 하지만은 돈을 버는 게 첫 번째 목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어 놓은 반중친미 어젠다로 뭉쳐있는 저희 조직의 어떤 명성, 어떤 구독자 이런 것만 빨아먹으려고 그냥 단순히 가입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거를 쳐내고 막대한 타격을 줄 수 있을 정도로 조직을 만들 겁니다. 그래야 어, 이런 걸 운영을 하면서 뒤통수를 맞지 않아요. 저도 이제 한국에 와서 삼 년 동안 하도 많이 뒤통수를 당해갖고 이제는 알았습니다. 그냥 한국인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일종의 남만적 민족주의죠. 동포라고 생각하고 대하면 안 되는구나. 그냥 한국인은 중국의 이중대 정도라 <laughs> 생각하고 중국인 대하듯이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이제 알았어요. 어, 절대로 같은 민족이라는 개념으로 대했다가는 뒤통수를 맞는다. 그냥 중국인이다 생각하고 대해야 문제가 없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되도록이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안 그러려고 했는데 이러면은 조직관리나 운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회의를 통해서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지는 이제 좀 그 상의를 좀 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많이 하고 있고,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는 여태까지는 말을 안 했지만은, 어, 이제 후원을 정식으로 요구할 겁니다. 거액의 후원을 요구할 겁니다. 왜냐? 이제 조직을 만들 거기 때문에. 예, 이젠 조직을 만듭니다. 정당은 아니지만 거의 정당에 준하는 규모로 큰 조직을 만들어야 할 때가 왔어요. 여태까지는 그런 것들을 양보를 했어요. 그리고 안 한다고 하고 계속 이제 미뤘지만은 이제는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방치하게 되면 방치하게 될수록 그러한 것들이 엉뚱한 데로 가고 결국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국익 중심의 어떤 정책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노이즈 마케팅을 통해서 그냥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쪽으로만 자꾸 자원이 소모되는 것 같아서 이제는 안 되겠어요. 예, 직접적으로 이제 그거를 어, 작심해서 만들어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를 미리 공지해드리고요.
아, 어, 그리고 내일 이제 제가 이제 또 일 인 반중 시위를 합니다. 장소는 청와대 앞에 분수대 거기서 할 거고, 시간은 대략 두 시인데 뭐 실질적으로 한 두 시 반쯤에 제가 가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도 감기가 좀 안 낫고 내일 미세먼지가 엄청 심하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목이 안 좋은데 또 이거 미세먼지 마, 마실 생각하니까 아이고 이거 머리 아파요 이거. 예? 그런데 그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시간대가 청와대 앞에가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래요. 그러니까 더 일찍 가봐야 중국인들 없고 더 오래 해와야 중국인들 없습니다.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가장 많으니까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만 딱 일 인 시위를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 생각이 돼서 제가 두 시서부터 다섯 시 정도까지만 어, 일 인 시위를 하고, 어, 내려올 겁니다. 뭐 어떤 분들은 이거 공지에서 뭐 와서 구경하신다고 하는데, 어, 구경하시는 건 좋은데요. 저쪽 멀리 가 계십시오. 제 주변에 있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서 있는 위치로부터 뭐 이 미터 정도 이 거리에 있지 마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있게 되면요, 중국인 관광객들이 저한테 안 옵니다. 이게 사람들이 둘러싸 버리면은 뭐 보호해 주신다고 하는데, 아, 뭐 또 그것도 고마운 거긴 하지만, 어, 그림이 안 좋아요. 좀 중국인들이 와서 저한테 욕도 하고 침도 뱉고 해야지 뭔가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번에 그 보세요. 여의도에서 그 황교안 대표가 문 열어주는 바람에 태극기 부대 안에 들어와서 정의당에서 침 뱉고 두들겨 팼죠? 예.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거든. 예. 그래서 저의 그러한 작전을 방해하지 마시고 멀리 가 계세요. 네. 보십시오. 정의당에 얼마나 머리 좋아요. 어? 함정에 걸려가지고 그렇게, 어? 구속당할 일이나 하고 그런 바보 같은 짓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어, 저는 그런 식의 집회를 좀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이 떨어져 계세요. 떨어져 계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은 제가 혼자 거기에 서 있으면서 반중 집회를 하겠습니다. 네. 어디 보자. 아, 옷이야 따뜻하게 입죠? 네. 음. 망원경까지 가져갈 필요야. 그 뒤에 벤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이거 또 오늘 임종석에 대해서 재밌는 뉴스가 또 나왔네. 임종석이가 그 페이스북으로 메시지 달랑 보내가지고 저 정계 은퇴합니다라고 선언하고 남북 경제문화협력에 이제 올인을 할 거랬는데 왜 출근 안 합니까? <laughs> 아, 왜 그래? 응? 출근하세요. 응? 어디 해외라도 출장 나갔습니까? 왜 출근 못하고 그래? 출근 좀 하셔야죠. 응. 출근하세요. 되게 궁금하네. 아직도 우리나라 기자들 임종석 못 찾았어요? 어? 왜 임종석 자꾸 못 찾고 그래? 좀, 좀 찾아보세요. 임종석이. 출근을 안 하고 그래. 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박사님, 뭐 종석이 저기 골프장에서 골프 친대요. 안 돼. 어, 골프 치는 시간이 있고 출근할 시간은 없는 거예요? 국민 세금을 그런 식으로 낭비하나? 찾아보세요. 네. 음. 아이고.